자, 안녕하세요. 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블루로 뽑았던 나니의 새로운 스킨이 나와서 한번 구매해보려고 합니다. 핑크배 나니. <laughs> 약간 뭔가 조금 좀 그런데? <laughs> 이게 스킨이 약간 좀 그냥 그래. 이거 뭐냐? 이거 C타입 꼽는 그거 아니냐? 나니 C타입으로 충전하는 거였냐? 아무튼 일단 훈련장 들어가서 어떤 모양새인지 보겠습니다. 인게임이 중요하지. 와우, 핑크. 완전 핑크인데? 야, 이거 뭐. 오, 날아가면서 이 꽃잎을, 하트잎? 뭔가 이렇게 휘날리는? 되게 예쁘긴 한데, 일반 공격이. 나니는 이제 피프 가장 중요하죠? <laughs> 야, 날개를 휘날리며 벙, 와, 야, 뭐, 예쁜데? 오케이. 인게임이 좀 마음에 든다. 그리고 가격이 좀 싼 편이어가지고 이거는 뭐 살만하다. 자, 구매해줍니다. 일단 뭐 손풀기는 쇼다운으로. 이거 뭐냐 이거? 부활절 달걀? 이건 뭐야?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겠습니다. 아, 저런 식으로 달걀이 나오는구나. 저 먹으면 뭐 주는데? 주는 거 있어? 일단 열받으니까 피프 써가지고 텔레포트. 이거 예상 못하거든. <laughs> 이거 할라 했는데 아까부터 실패해가지고. 자, 이번에도 레온 있는 거 확인했고, 그래서 텔포 사가지고 잡아버리기. <laughs> 이게 사람들이 예상을 잘 못해. 자, 공 써가지고 이거 페이크야, 이거 페이크야. 에모 다 뺐죠? 에모 다 뺐으면은 이제 죽어야지. 잠깐만. 아, 실수했다. 아, 죽는 건 나였고. 레온만 개꿀 빠르네. 어우, 야, 하면 이거 뭐 하는 거냐 얘. 왜 이래. 아프지. 마무리. 하하. 안 돼요, 안 돼. 어우씨. 이렇게 8개. 이러면 드라이빙 한번 할까? 이거 웬만하면 한 마리 죽일 텐데, 이거. 이거 웬만하면은 이 피프, 이 날갯짓에 폭발합니다. 그냥 이거 빵! 그렇지. <laughs> 어이구. 아. 아, 아까부터 1등을 못하네. 아하, 아하.
어? 어부지리각? 아이씨, 야, 이거 다 못 맞추면 어떡하냐? 반격으로, 그렇지. 반격이 좋긴 해? 자, 그럼 이게 3개 먹고 위에 것까지 먹은 다음에 피프 날리면은 운전 한번 하면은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가자. 자자자, 목표는 얘는 아니야. 얘는 아니고 바로 그냥 페니한테 그냥 빵! 한 방에 안 죽는다. 아, 저 못 잡네. 아, 이거 한 방에 죽여야 재밌는 건데. 나도 달걀 하나 먹고 싶은데. 아, 달걀 하나 먹어보고 싶다. 먹으면 뭐 주는데? 아, 위에 뭐 먹었다가 뜨긴 하네요. 이거 뭐야? 오케이. <laughs> 쟤 뭐하냐? 오케이, 내꺼. 내꺼 먹어주고, 어디 보자. 페니까지 마무리해주고. 그래서 운전을 하기가 조금 애매한데. 아, 대포 왜 놔쏴 얘는 또. 일단 이거 먼저 부수자. 달걀이다. 얘 어딨어? 아, 여기구나. 굳이 운전으로 죽여야 될까? 하지만 운전으로 죽이자. <laughs> 되게 편안하게 잡았네. 오케이, 1등. 달걀은 뭐야 이거? 달걀 먹으면 뭐 주는데? 어? 아, 이게 조금 보너스 그거구나. 근데 진짜 조금 준다. 아, 뭐야, 우리 팀 다 어디 갔어? 이렇게 한 명 잡았고 캐리 가능할 것 같은데 나? 이쪽으로 가자. 튕겨 나가면서 앞으로 무빙. 오케이, 쩔었다. 하고 마무리. 야, 이거지. <laughs> 다이너의 궁극기를 이용하는, 다이너의 궁극기를 이용해버리는. 아씨. 오케이, 이거 주고. 아하, 나 이제 운전 한번 제대로 하고 싶은데 운전 각이 안 나오네.
제발 이거 3점 슛으로. 그렇지, 좋았다. 또 우리 팽을 상대로 만난 게 참 아쉬운 부분이긴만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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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나라. 그치? 안 들어갔다, 안 들어갔다. 아이씨, 아이 들어가냐 이게? 아유, 주작이다 주작. 텔레포트 타서 그냥 박살내버리기. 오케이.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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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이씨, 이쪽으로 줄게. 너한테 맡긴다. 그렇지. <laughs> 나이스. 레오나한테 맡겼다. 재밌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핑크색 벨, 핑크색이 아니고 핑크벨 나니 한번 사용해봤는데 앞으로는 셀리 나니를 <laughs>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이게 이 스킨이 이쁘긴, 그 공격 이펙트가 이쁘긴 한데 생긴 게 좀 그래. 좀 그래. 부활절이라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한 것 같은데 그냥 차라리 황금 그 종, 그런 컨셉으로 냈으면 더 재밌고 이쁘지 않았을까? 라는 아쉬움이 좀 남네요. 얘가 낫다. 야, 이거 귀엽잖아. 오케이. 해서 <laughs> 이번 영상 끝. 79보석 날렸다.